안녕하세요. 저는 런던에 살고 있는 자이로토닉, 자이로키네시스 강사 송고운입니다. 어, 오늘은 자이로키네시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어, 자이로토닉과는 다르게 자이로키네시스만이 가진 매력과 저의 개인적 활용법과 또 자격증에 대한 생각을 담았습니다. 어, 그럼 먼저 간단하게 이 운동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네, 그러면 자이로키네시스란 어떤 움직임인지 어, 제가 온라인 클래스 하는 거를 이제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이로키네시스는 기구 없이 매트나 의자 위에서 몸과 호흡만으로 수행하는 순환적이고 나선적인 움직임 시스템입니다. 자이로토닉을 개발한 줄리오 호바스가 만든 방법으로 기구 없이도 같은 움직임 원리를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운동은 보통 의자에 앉아 척추를 움직이는 작은 웨이브부터 시작해서 매트에서의 body exploration, 그리고 마지막에 서서 하는 전신 운동으로 이어집니다. 호흡과 함께 리드미컬하게 흐르듯 이어지는 이 움직임은 요가, 춤, 태극권의 느낌이 조화롭게 섞인 것 같지만 자이로키네시스는 그 자체로 독립적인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네, 자이로키네시스의 장점은 척추의 움직임을 회복시키고 자세를 바르게 잡아줍니다. 어, 또한 호흡 인식을 높여주고요. 폐활량을 키워줍니다. 그래서 호흡 그냥 능력을 키우는 것과 그냥 호흡 인식을 높이는 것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좋은 점이고요. 어, 코어 강화와 유연성 향상을 동시에 도와줍니다. 어, 또 몸의 협응력과 신체 감각을 향상시켜주고요. 어, 관절의 뻣뻣함과 근육의 긴장감을 풀어줍니다. 어, 또 리듬감 있는 움직임을 통해서 신경계를 안정시켜줍니다. 이 모든 장점을 가진 운동을 도구 없이 나의 몸과 호흡만으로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자이로키네시스는 기구 없이 혼자서 언제든지 연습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어, 공간만 있으면 도구 없이도 가능하기 때문에 집에서든 여행 중이든 뭐 어디서든 실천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어, 또 필라테스를 가르치는 분들이라면 수업 전후에 또는 중간에 짧게 적용해서 클라이언트들의 어, 집중력이나 또 흐름을 깨지 않으면서 움직임의 깊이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자격증 과정 중에는 어, 자이로토닉보다 스스로 더 몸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운동량이 자이로토닉보다 훨씬 많고요. 어, 또 자기 몸에 대한 인식과 연결감도 깊어집니다. 어, 자이로키네시스는 언제든 내가 조금 의지와 마음만 먹으면 지도할 수 있고요. 클래스를 바로 열 수 있다는 점도 실용적인 장점이에요. 물론 상황과 뭐 주변 환경을 조금 고려하실 수는 있겠지만 네, 특별한 장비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유연하게 수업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수업을 이제 듣는 입장에서 어, 보다 깊이 있는 흐름 있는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어서 어, 신체적인 해방감과 정신적인 몰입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저의 개인적인 활용법은요. 어, 마음이 우울하거나 또는 몸 상태가 좋지 않을 때 방의 조명을 낮추고 명상 음악을 틀거나 음악 없이 고요한 상태에서 자이로키네시스를 연습합니다. 몸과 호흡에 집중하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최고의 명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안정되고 몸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을 받아요. 어, 헬스장에 갈 때도 혼자 간단한 루틴을 연습하면서 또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이나 또 준비 운동으로 활용하기도 하고요. 어, 자이로토닉 또 필라테스 수업 중간에도 제가 추가로 응용해서 진행하고 또 온라인 수업으로도 어, 제가 자주 활용하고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자이로키네시스 자격증 과정에 대해서 제 생각을 조금 나누고 싶어요. 저는 꼭 자이로키네시스를 어, 가르치기 위해서만 자격 과정을 들어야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 네 단계를 이, 여기서도 똑같이 자이로토닉처럼 네 단계가 있어요. Pre-training, Foundation, 뭐 Apprentice, Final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다 마치는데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어, 과정을 밟는 그 자체가 내 몸에 이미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 저는 예전에 이제 지금도 그렇지만 프랑스로 자이로키네시스 수업을 자주 들으러 갔었는데요. 어, 거기에는 육십 대 이상의 참가자분들이 자격과정을 듣는 경우가 많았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물론 그분들은 좀 연금을 받으시고 좀 현실적으로 어, 시간적 여유도 있으셨겠지만 그 나이에 자기 몸을 위해서 이렇게 깊이 있는 과정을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멋져 보였어요. 그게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도 나를 위한 최고의 투자라고 생각하셨겠죠? 네, 그래서 자이로키네시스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삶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하게 해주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자격증 역시 어, 그 여정을 좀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좋은 방법 중 하나일 수 있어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